여보세요.
두통은 괜찮냐?
괜찮았다가 대표님 전화 받으니까 또 아픈 것 같은데요.
어이구 저런.
왜 전화하셨습니까?
어, 야, 내가 정말 궁금해서 그러는데 너 대체 힘이 어느 정도로 세? 너 혹시, 그러니까 너 혹시 남자야?
혹시 뭐요? 왜 내가 만나본 회사 사장들은 하나같이 악덕기였죠? 아니면 변태 아니면 이런 또라이일까?
나한테만 솔직하게 말해. 비밀 지켜줄게.
뭐요? 남자는 뭐 연애 걸게요? 지금 그 소리 하자고 직원의 사생활을 방해하면서까지 전화를 하시는 겁니까?
아니, 너무 궁금해서 그래. 궁금해서. 어? 어떻게 그렇게 힘이 세? 이게 말이 돼?
발가락은 좀 괜찮으십니까?
야, 그럴 리가. 야, 밤 되니까 더 쑤셔. 야, 발가락 찌른데 꼬리뼈 다친 공비서는 얼마나 아팠을까?
제가요, 열이 빡 받으면요 대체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. 자꾸 밤에 이렇게 전화하셔가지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면요, 다음번엔 제가 대표님 어디에 밟을지 모른다고요.
야, 너 지금 협박하니?
그럴 리가요. 제가 감히, 을이 어찌 감히 갑한테 협박을 합니까?
야, 너 혹시 머리로 막 바위도 깰 수 있어?
내일 저랑 머리 박기 해보시면 알겠네요. 대가리가 터지는지 안 터지는지! 이만 끊습니다! 뭐 이런 또라이가 있어!
뭐 이런 또라이가 다 있어.
난 꿈을 꾸네.
뚜야.
설레는 이 마음 가득히 널 바라보네. 두근대는 마음 모르게 오늘처럼 내 맘에 하얀 별이 내려와.
아. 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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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러워. 꿈 더러워. 더러워. 너무 더러워. 너무 더러워. 너무 더러워. 더러워. 꿈이 너무 더러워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